존귀하신 하늘 부모님, 사랑하옵는 천지인 참 부모님, 제1131회 천심원 특별 철야정성을 맞이하여 아버님 기다리시는 곳, 어머님 안아주시는 곳, 본향 땅에 천심원으로 인도해 주신 그 은혜와 사랑에 진심으로 감사드리옵나이다. 천심원 정성을 통하여 흠과 티를 벗고 모든 식구들이 한 마음 한 뜻으로 참 어머님 모시고 나아가기를 바라시는 참 아버님의 간절한 심정이 이 시간 저희들의 마음에 뜨겁게 전해짐을 느끼게 되옵나이다. 천심원은 하늘이 주실 수 있는 최고의 선물이요 최고의 희망이라 하셨사옵나이다. 천심원의 은혜를 절대 믿고 천심원 정성으로 나아간다면 우리 모두가 참 부모님께 최고의 선물이 되어지고 최고의 희망으로 거듭날 줄로 믿사옵나이다. 참 어머님의 복중과 같은 이곳 천심원에서 참 어머님과 완전히 하나 될 때만이 온전한 태아로 영육의 건강한 자녀로 태어날 수 있다는 것을 생각하게 되올 때 사탄이 참수할 수 있는 어떠한 조건도 생기지 않도록 몸과 마음을 깨끗이 성별 분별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원하옵나이다. 천심원 정성은 소원을 이루게 하고, 천심원 정성은 말씀을 이루게 하고, 천심원 정성은 기적을 일으키는 참 부모님의 놀라운 은혜임을 믿사옵나이다. 참석한 모든 식구들에게 이런 기적과 같은 은혜가 오늘 이 시간 쏟아질 줄로 믿사옵나이다. 오늘도 참 어머님과 하나 되어 승리하기를 바라시는 참 아버님의 간곡한 간절한 음성을 들을 수 있는 귀한 시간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하오며 이 모든 말씀 축복중심가정 김주환 이름으로 보고드리며 아뢰었사옵나이다.